소환사 한 명이 게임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
다 했다. 솔직히 세트 제일 잘했으니까 안 줄게요. 캐리.
아가리 닫아.
피오라다. 아, 드디어 저런 거 나오네. 피오라 전적 사조 사억 팔억 사천만 번 승 아닌가요? 맞습니다. 제가 피오라 상대하면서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 가지고.
아가리 닫아.
피오라 일 레벨 W. 얘 아, 또 역법하네. 아, 진짜 요즘 정글들 진짜 너무 너무해. 정법을 해도 삼 렙 때 안 봐주는 정글러들이 되게 많은데 애초에 그냥 버린다는 마인드잖아. 너무해 진짜로. 나도 그걸 나도 leash 안 해줘. 어, 이 찔러라고 너무하고 뼈 빼주고요. 이런 식으로 들교. 아, 응애. 싸가지 론나 없고. 이러면 들교 이득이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나이 라고 할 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제 제이슨 좀 있으면은 이 렙. 이 렙이니까 조금 사려줍시다. 어차피 미니언 버려도 돼요. 이 렙만 찍으면 돼. 하나 먹으면 이 렙이거든요. 이제 싸워도 되고. 와, 이 짧게 치기 잘하네. 이건 맞죠? 너무 달아버리고. 심리전 게이드. 뼈 빼주고. 안 맞고. 이거 내가 이길 텐데? 안 되죠. 까불어. 어, 피오라님 안 돼요. 강민이 기분 좋아요. 피오라 전적 사억 오천 번 승 영 패. 절대 안 져요. 피오라 상대로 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심리전 너, 너무 쉬워요 진짜로. 자, 이거 어차피 라인 밀어도 되거든요. 어차피 안 죽어요. 괜찮아요. 괜찮아. 라인, 라인 많음. 어, 좋댔어요. 어, 살짝 좋댔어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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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은데 나빠요. 개이득이에요. 원래 top이라는 라인이 이렇게 망나니처럼 해야 돼. 그래야지 정글들이 조금 봐준단 말이야. 이렇게 망나니처럼 안 하면은 정글이 아, 우리 top 잘하네 이렇게 안정감을 갖기 때문에 top을 안 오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어, 망나니처럼 해버리면은 아, 저 새끼 또 봐줘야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알아서 와줘요. 봐봐요. 지금 top 라인 쓰잖아요 지금. 왜 이지럴이 칠 킬이고 우리 삼이라는 이십칠 씨에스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맨날 아군이 당하는 걸까?
아, 저 그만 좀 죽어라. 진짜 왜 이렇게 죽냐 진짜로. 몇 데스를 박는 거야.
아니 대체 뭐하는 거임?
롤하고 있잖아 뭐함.
아, 그건 그건 맞지.
그건 맞지. 허허허허.
당당하네. 할 말 없게. 아, 플래시 너무 아깝다. 아, 아, 플래시 안 쓰려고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까비 까비. 아, 뭐 땄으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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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음, 맛있다.
와, 진짜 신종 싸가지다. 신종 싸가지.
학살 중.
제리 나이스. 제리 진짜 잘 끄면 이거 다 먹거든요. 뒤에 피오라 보고 있거든? 아니. 이게 끌어들임이 아니면 뭐냐고. 아, 너에게 타키를 개빨라 말새끼 일로와. 큐! 그렇지, 이게 끌어들임이거든. 까불어? 정글이 한 번도 안 와주는 거 너무 짜증나긴 하는데 그래도 한 번 와줄 때는 정확히 와주네. 잡아버려. 넌 밉지만 내가 킬은 줄 수 있어. 화이팅! 다이나 화이팅! 아가리 닫아. 나 가는 중. 어, 까불어? 와, 이즈 더블유큐 데미지가 난 상상도 못했어. 한 번 맞고 W 쓰려고 했거든? 근데 방금 데미지 상상도 못했다. 나이스! 우리 다이애나 내가 키웠어. 이거 내가 키운 거야. 이거 내가 키운 애야. 이거 내 세상 내가 키운. 아, 그건 아 내가
되었습니다.
까, 까불더라. 가자. 형아가 지켜줄게. 어, 봐. 야, 얘 왜 안 죽어, 얘? 아니, 왜 안 죽어? 아, 궁 터졌어요. 나 못 봤는데. 궁 안 터진 것 같았는데. 왜 이렇게 믿음직스럽지 못하냐? 왜 이렇게 불안하냐, 진짜. 아, 너무 불안해.
오오오 제리 제리 오 holy holy 톰과 제리 holy holy moly oh shit holy 톰과 제리. 요게 요게 톰과 제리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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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건 진짜 톰과 제리 kill이다. 톰과 제리.
최텐텐 hi 인사 올리겠습니다. 형님 대답 좀요.
그게 누군데 이십더가.
오픈할게요.
죄송합니다. 혹시 저격임?
아니요.
혹시 너도 탑버리니?
그런데 왜 반말하시지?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멘탈이 안 좋아서.
지금 멘탈이 안 좋아서. 어 세네. 미안하다. 내가 반말할 때 미안. 반말할 수도 있지. 잠깐만, 너가 반말하지 않았어? 야, 너는 최텐텐 hi는 이, 이거는 반말이 아니고 뭐야? 최텐텐 hi는 반말이 반말이잖아.
제가 미국 살다 와서요.
야, 나는 진짜 캐나다 살다 왔어. 나 진짜 캐나다 살다 온 사람이야.
아, 그럼 반말 go go.
그래 크크.
야, 잘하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너 쿨하다. 마음에 든다. 전 시즌 마스터 피오라 원챔 확인. 전 시즌 마스터의 피오라 원챔. W 찍어주시고 재화 드시고 W 주시고 도랑 방패 들어주시고요. 일단 라인을 초반에 밀 수 있으면 밀어요. 이래 먼저 찍는 게 좋으니까. 제가 찌를 거거든요. Oh shit! 벌써 어, 죽어주고 너무 좋았고, 자 W 찍어주시고 뼈방패 들었을 거거든요. 뼈방패 빼주고 씨에스 안 먹어도 됩니다. 이제 이렇게 들게 해주고 씨에스 안 먹어도 됨. W 이제 슬슬 cool 돌 때쯤 이제 싸워주면 됩니다. W 맞췄겠죠? 이 찍자마자 들어와서 투, 투 이러면 들교 이득. 이런 식으로 물약 빨아주시고 삼 렙 찍었으니까 지금 이 렙 대 삼 렙. 우리 정글이 지금 카정 중이거든? Dive. 아, 정글 온다. 이거 자 moving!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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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불어? 어? 서로 정글끼리 아주 또라이들이 많구만. 까불어. 자, 이거 그냥 갑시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어 까불어 까불어. 저기요. 자, 여거거든. 너무 달아. Holy shit, fuck. Oh shit, top과 top boom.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 정글러가 아무리 비용신 새끼지만 우리 정글러가 비용신 새끼면은 적 정글도 비용신 새끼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이용해서 따시면 됩니다. 정말 개이득이에요. 자, 화, 이거 사주자. 레드 깔끔해요. 잘하는 니달리면 지금 다이브 치러 왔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왜 맨날 적 원딜은 저렇게 잘 클까? 내 원딜이 잘 크면 안 되는 건가? 그거 안 되는 구조인데. 으, 붙을 거이. 어, 붙을 거이. 아, 아, 잠깐만. 아, 카서스. 카서스 노플. 아. 응애! 아, 카서스가 올 줄 몰랐네. 아, 미드 엄청 밀렸다. 어, 야, 두 명이 있거든. 어, 야, 와! 와, 이걸 씹네? 일로와, 일로와. 너 플래시 없잖아요. 아우, 씨, 너무 달았디. 일로 올 거 뻔했어. 뻔할, 뻔할 뻔이야. 야, 여기 장판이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전기장판이라서. 아, 이 전기장판이라서 안 돼, 이거. 자야를 잡아야 돼. 자야 플래, 자야 궁 썼나? 자야 궁 썼나? 이거지, 씨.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앙해! 아우! 대포 왜 못 먹어? <laughs> 어. 나이스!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한번 찌르면? 해줘, 응애! 나이스! 아, 다 만들었다. 이게 세트 캐리가 아니면 뭐야. 와, 진짜 개이득 봤다. 이거 진짜 이런, 이런 개이득이 없음. 야, 내가 bottom 갈게. 야, 일 절만 해, 일 절만, 일 절만. 사 절 안 돼. 사 절 멈춰. 아, 아우, 사 절까지 괜찮아. 애국가 해도 돼. Oh shit, oh shit, the fuck. 애국가 안 되냐고요? 됩니다. 애국가 싹 가능이요.
아가리 닫아.
됐어. 오 절까지 해! 모르겠다 이씨. 난 애국자요. 난 애국. 나이스. 플래시 뺐고. 어씨 너무 달아. 아유 씨. 이게 롤이라는 게임이 이거 애국가같이 하면 안 돼요. 이게 일 절만 하고 딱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넣고 빼고 넣고 빼고 이래야 되는데 이 새끼들은 무지성 그냥 넣기만 해. 이러면 안 되거든. 애국가 싹 가능해요. 피오라 잘해요. 피오라 진짜 잘해요. 근데 내가 더 잘해. 어, 얘 심리전 잘한다. 전 시즌 마스터의 피오라 원팀 느낌이 달라. 내가 맨날 만나는 피오라다. 야, 뺐어. 야, 다이브 쳐! 가라! 가라 포켓몬! 나 이거 먹을게. 어, 슈퍼 너무 달아. 쿵캉! 지금이래! 얘 없어. 그렇지, 이거거든. 플래시까지 빼버려. 천천히 들어와, 천천히 나와. 어. 어, 쉣, 너무 달아. 이거거든. 이게 세트 캐리가 아니면 뭐얌. 이 역가놈. <laughs> 역가놈, 역가놈. 피오라도 상당히 잘하는 친구인데 좀 불쌍하긴 하다. 솔직히 진짜 진짜, 진짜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저 피오라. 근데 내가 너무 잘하네. 이거는 좀 갭 차이가 조금 많이 나다. 제가 티어는 마스터 세트 장이지만 솔직히 말하면 챌린저에 갖다 놔도 어 비빌만 한 정도의 세트의 실력을 갖고 있거든요. 아, 좀 불쌍하다 쟤는 진짜. 아무리 잘하지만 어? 삼 렙 차이 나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니달리가 갱을 와줬어? 안 왔어. 카서스만 계속 왔어. 근데 아 이거, 이거 못 막네. 이거 복구를 못하네. 그럴만하긴 해. 아가리 닫아. 진짜 top에서 피오라 저렇게 터뜨려버리니까 아무것도 못해. 진짜 아무것도 못해. 어, 누, 저, 어, 까불어, 까불어! 덩! 나이스. 카서스 쳐다보고 있으면 바로 죽어야지. 어딜 쳐다봐. 어딜, 눈 깔아, 이씨. 아잉! Nice. Carry. 피오라 나오면 진짜 다 이겨. 진짜 피오라만 나오면 다 이겨. 져본 적이 없어, 진짜로.